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어, 요셉 본문인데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으므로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여서 그에게 화려한 옷을 지어서 입혔다. 형들은 아버지가 그를 자기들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서 요셉을 미워하며 그에게 말 한마디도 다정스럽게 하는 법이 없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서 그것을 형들에게 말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있은 뒤로부터 형들은 그를 더욱더 미워하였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꾼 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셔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내가 묶은 단이 우뚝 일어서고 형들의 단이 나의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였어요. 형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될 성 싶으냐? 정말로 네가 우리를 다스릴 참이냐? 형들은 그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그를 더욱더 미워하였다. 얼마 뒤에 그는 또 다른 꿈을 꾸고 그것을 형들에게 말하였다. 들어보셔요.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별, 별 열한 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그가 아버지와 형들에게 이렇게 말할 때에 그의 아버지가 그를 꾸짖었다. 네가 꾼 그 꿈이 무엇이냐? 그래, 나하고 너희 어머니하고 너희 형들이 함께 너에게로 가서 땅에 엎드려서 너에게 절을 할 것이란 말이냐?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어, 오늘은 고난도 포함되는 하나님의 계획 첫 번째 시간으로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인생 그래프에는 형통과 고난 모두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약속을 지키셨는지를 보았죠. 그런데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받기 전에 외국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셨습니다. 이처럼 어, 이런 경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계획에는 형통뿐만 아니라 고난, 어려움도 있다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계획은 궁극적으로 축복이 따르지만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온 세상을 축복하시는 거지만 그 계획 안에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형들이 이제 요셉을 시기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먼저는 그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무감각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요, 자신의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 야곱에게 전달했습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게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야곱의 편애 때문에 이 아버지 야곱이 특별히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요셉을 더 사랑했죠. 성경 본문에 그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어, 채색 옷, 화려한 옷을 지어서 입혔다라고 오늘 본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편애 때문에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요셉이 꾼 꿈 때문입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 절하는 것, 그리고 하늘의 태양과 다, 달이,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것, 이 꿈을 얘기하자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게 되었죠. 형들이 시기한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이후의 본문을 보면요, 형들이 요셉이 입은 화려한 옷을 벗기고 그를 구덩이에 던져버리죠. 그리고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갈 때 요셉을 꺼내서 이스마엘 사람에게 은스무 냥에 팔죠. 결국 요셉은 이집트로 어, 끌려가고요. 어, 굉장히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또 쉽지 않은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어, 요셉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먼저 큰 그림을 보아야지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당장 어, 내일이 그리고 어, 우리가 겪었던 아주 작은 그 순간, 그 순간만 바라보면 어, 낙심될 수 있는 상황이 너무나 많이 있죠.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면 낙심하고 좌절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큰 그림이 있다는 거죠. 어, 하나님에게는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어, 우리는 계획대로 되지 않고 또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그 큰 계획, 큰 그림 안에서 우리의 삶이 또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어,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사건으로 인해서 낙심하는, 어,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 멀리 보고 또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의 계획에 형통과 고난 모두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지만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편애의 죄를 회개하면 좋겠습니다. 형들의 시기, 그리고 야곱의 편애, 이것은 사실 바람직한 것은 아니었죠. 이 죄를 회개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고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다 계획이 있으심을 믿고 큰 그림을 신뢰하면서 고난을 잘 헤쳐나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에는 형통뿐만 아니라 고난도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시기심과 또 편애의 죄, 여러 가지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기도 하지만 우리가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으시고 그 계획을 이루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